비싼 물가에 등골이 휘는 요즘 휘어진 등골을 쫙 펴주기 위해 가성비의 끝판왕 혜자스럽다는 돼지 등뼈 요리들을 준비했습니다. 맛과 푸짐함에 놀라 등골 회복시켜준다는 돼지 등뼈 요리 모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돼지 등뼈 10kg입니다. 쿠팡에만 검색해도 아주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핏물을 빼주기 위해 먼저 통에 담아주는데 어우 안 되겠는데? 통에 담아주는데 오씨 통에 담아주는데
아, 됐다. 2시간에서 6시간 핏물을 빼주면 된다는데 그냥 소금 넣고 짧게 한 30분 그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소금을 넣게 되면 삼투압 현상으로 인해 핏물을 빨리 뺄 수 있습니다. 이제 뼈를 깨끗하게 닦아주고 불순물과 잡내 제거를 위해 1차로 한번 삶아주도록 하는데 보통 끓는 물에 5분 정도 삶아주면 되지만 양이 너무 많은 관계로 10분 삶아줬습니다. 집에서는 3kg씩 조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뼈를 건져주고 2차로 삶아주는데 대파 2개, 양파 2개, 통마늘 10개, 생강 2개, 통후추를 한 주먹 넣고 나서 뼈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준 뒤 소금을 넣어주고
오늘 할 요리들이 여기까지가 똑같아요. 차례차례 완성시켜주겠습니다.
이렇게 거품을 건져가면서 1시간 30분 정도 푹 삶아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고기와 육수를 한번 걸러주고 나서 이제 이걸로 본격적인 요리를, 등뼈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감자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데친 우거지 500g을 먹기 좋게 쫙쫙 찢어준 다음 고춧가루 하나, 된장 하나를 넣고 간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냄비에 돼지 육수 2리터를 넣고 된장 2, 고추장 하나, 고춧가루 하나, 다시다 하나를 넣고 나서 등뼈 잔뜩, 다진 마늘 하나, 밑간한 우거지와 감자 2개를 넣고 20분간 삶아준 뒤 전골 냄비에 푸짐하게 옮겨 담고 콩나물, 대파, 청양홍고추, 깻잎, 국물도 잘 담아준 뒤 들깨가루 2스푼, 후춧가루를 뿌려주면 밖에서 뼈해장국 사먹을 돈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감자탕 대짜가 완성됩니다. 고기가 부들부들한 게
고기향이 미친 것 같아. 딱 좋아, 딱 좋아. 시중에서 파는 감자탕 맛입니다. 맛있는 감자탕이에요. 아, 뜨거워. 엄청 저렴하고 만들기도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와, 소주 생각난다. 솔직히 이거 한번 해 드셔보시면은 밖에서 사 먹는 거 돈 아까워가지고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이번엔 감자탕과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뼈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념을 계량해주는데 고추장 2, 고춧가루 3, 간장 3, 맛술 3, 설탕 3, 다시다 하나, 다진 마늘 2, 후춧가루를 넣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팬에 육수 1리터를 넣어주고 만들었던 양념을 넣어준 뒤 끓기 시작하면 삶은 등뼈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때 단맛이 부족하다 싶으면 설탕 하나를 추가해주고 전골 냄비에 뼈를 건져준 뒤 불린 당면과 콩나물, 대파를 넣고 당면과 콩나물이 익었으면 먼저 빼둔 등뼈 위에 잘 덮어주고 고추를 보기 좋게 올려준 뒤 취향에 맞게 떡을 넣어주면 매콤 칼칼한 게 쪽쪽 빨아먹으면 소주 한잔 생각나게 만드는 콩나물 돼지 등뼈찜이 완성됩니다.
술안주거든요, 이게. 이 정도면 한 5,000원? 6,000원? 자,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이건 사기조합이야. 아유, 너무 맛있잖아.
Good job.
이번엔 매콤새콤한 태국의 감자탕 랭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냄비에 육수 2리터와 삶은 등뼈를 넣어주고 간장 3, 소금 하나, 고수뿌리 10g을 한번 팍 쳐서 넣어주고 미원 0.5, 설탕 하나를 넣고 30분 정도 끓여주겠습니다. 끓이는 동안 핸드블렌더에 고수잎 10g, 홍고추 1개, 청양고추 4개, 통마늘 5개, 설탕 2, 액젓 3, 라임 2개를 짜서 넣어준 뒤 잘 갈아주고 다 삶아진 뼈를 접시에 옮겨 담아준 뒤 육수를 잘 걸러준 다음 소스에 육수를 두 국자 부어주고 고기에 육수를 살짝 뿌려준 뒤 방금 만든 소스를 가득 끼얹어주면 매콤새콤 상콤한 게 고수 싫어하는 사람들도 먹게 되는 랭셉이 완성됩니다.
부드러움이 한 개 초과가 됐어. 부드러운데 향긋하고 그리고 매콤하고 새콤달콤한 느낌? 느끼한 느낌이 없어요. 확실히 고수가 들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고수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되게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와, 이거 맛있다 이거.
<laughs> 맛있지?
진짜 맛있다.
<laughs> 그냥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 아무거나 있으면 그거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레몬으로 해도 충분히 될 것 같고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 진짜 간단한 돼지갈비탕 바쿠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 육수 1리터에 국간장 하나, 액젓 하나, 삶은 등뼈를 넣어준 뒤 소고기 다시다 반 스푼을 넣고 끓여주면 끝! 네, 이게 끝입니다. 그냥 이제 옮겨 담아서 뭐 대파나 후춧가루, 소금 등으로 간만 해주면 완전 간단한 돼지갈비탕이 완성됩니다.
소갈비탕하고는 맛이 조금 달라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국물이 조금 더 묵직한 느낌? 사골곰탕 같은 느낌? 야, 이거 진국이다.
마지막으로 제주도 가서 줄 서서 먹었던 고사리 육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중에 파는 데친 고사리 200g입니다. 원래는 찢어줘야 하지만 귀찮은 관계로 그냥 갈아주고 뼈를 갈 순 없으니 얘는 손으로 잘 발라주겠습니다. 이제 뚝배기에 육수와 찢은 고사리, 잘 발라준 살코기를 넣고 다진 마늘 하나, 다시다 반 스푼, 액젓 하나, 국간장 하나, 소금 조금, 메밀가루 2스푼을 잘 풀어서 뭉치지 않게 저어주고 걸쭉한 게 포인트라 살짝 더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끈적하게 돼서 이게 뭔가 싶은 비주얼이 나왔으면 불 끄고 고춧가루, 쪽파, 참깨를 뿌려서 마무리해주면 제주도 가서 1시간 줄 서서 먹는 우진해장국 스타일 고사리 육개장이 완성됩니다.
제가 항상 제주도를 가면은 우진해장국을 한 번씩 가거든요. 근데 맨날 웨이팅 있어가지고 못 먹고 올 때도 있어요. 아, 가끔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한 번씩 해 먹어봤던 거거든요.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뜨시. 이 메밀가루 때문에 끈적끈적하면서 엄청 고소해요. 우진해장국이랑 85% 비슷할 것 같아요. 개밥 아닙니다. 딱 깊다. 아, 이제 제주도 가가지고 줄 안 서도 되겠다. 딱 제주도에서 먹던 그 맛. 끝!